안녕하세요. 송산별TV 부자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에 위치한 초지역 메이저타운 푸르지오입니다. 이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이 초지역 인근에 재건축으로 들어선 총 4030세대의 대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먼저 안산 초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지하철 4호선, 수인선, 서해선, 수인분당선, 인천발 KTX까지 이 총 5개의 역이 정차하는 펜타 역사인데요. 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많은 호선이 교차하는 역은 이 서울역 이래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꾸준한 개발이 이뤄질 예정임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 일대는 30년 이상 된 빌라 단지였습니다. 이 30년 전만 하더라도 안산의 번화가였던 곳인데요. 이 세월에는 장사가 없듯이 고잔 신도시가 생기고 상권의 이동이 일어나면서부터 낙후된 지역으로 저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일대가 지금은 천지개벽을 했고 앞으로도 재건축 호재가 많은 지역인데요. 이 원곡동, 초지동, 선부동 일대가 재건축에 들어감으로써 이 고층의 새 아파트들로 올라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개통한 선부역을 통해 서울 접근이 쉬워졌음은 물론이고 이 신안산선 개통 시 여의도까지 25분이라는 최고의 교통 환경 개선이 일어납니다. 이 또한 5개의 역이 교차하는 초지역을 바로 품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가 상승은 물론 주택가격 역시 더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 서울 주택가격 상승으로 경기도 일대 역시 집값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도에서 많은 시세 차익을 누린 도시들이 있는데요. 이 분당, 판교, 일산, 동탄, 수원 등이 그러합니다. 그에 비하면 안산은 이렇게 교통 환경이 개선됨에도 아직까지 많이 오른 게 아니라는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따라서 이 5개의 역이 정차하는 펜타 역사권인 이 초지역 일대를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초지역 메이저타운 푸르지오는 이 메트로 단지와 에코 단지, 파크 단지 3개의 단지로 구성을 합니다. 그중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메이저타운 푸르지오의 에코 단지입니다. 이 메트로 단지와 에코 단지는 초지역 맞은편에 바로 위치한 단지고요. 이 초역세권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전용면적 49제곱미터로 21평형입니다. 이 총 지하 2층부터 35층의 고층 아파트로 초지역 메이저타운에서 가장 작은 평형대에 속합니다.
해당 매물은 전면으로는 파크단지와 화랑유원지, 와스타디움이 멀리 보이는 최고의 view를 품고 있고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구조와 21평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커 보입니다. 정말 올해 초만 해도 투자자분들의 문의가 빗발쳤던 아파트입니다. 현재 메이저타운 푸르지오는 21평이 5억 후반에서 6억 초반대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또한 얼마 전 실거래가 5억 7천을 기록함으로써 이 주택가격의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현재 7월이면 2년이 다가옴에도 매물은 10개 내외로 많이 없습니다. 그만큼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해당 매물은 5억 8천으로 가장 저렴한 매물이고요. 현재 세입자가 살고 있고 7월 30일 만기로 이사를 가시기 때문에 입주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 매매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계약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얼른 잡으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조금 더 혜택을 더 드릴 수가 있고요. 최대한 협의가 가능합니다. 이 초지역 메이저타운 푸르지오 21평형은요. 이 조정 대상 지역임에도 현재 이 매물의 경우 6억 원 이하라는 장점과 무주택 세대라면 대출에 추가적인 혜택이 있어서 그런지 이 2개월간 잠잠했던 투자자분들의 문의가 요즘 들어 다시 오고 있습니다. 이 무엇보다 5일 시장이 열리는 시민시장이 바로 앞에 있고 상권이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불편함 없는 인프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해당 매물 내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신혼부부나 3인 세대가 사시면 정말 좋은 평형대고요. 현관을 지나 이제 보시면 거실입니다. 이 21평 거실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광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이 4인용 소파가 딱 맞게 들어갑니다. 이 층고가 더 높아 보이도록 우물형 천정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기본 컬러는 white and gray 톤입니다. 이 주방 역시 기역자 광폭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 주방과 거실창이 일직선상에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싱크대 옆으로 양문형 냉장고 자리와 수납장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엇보다 4인용 식탁 자리가 나오고요. 이 세입자분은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까지 두셨는데 전혀 답답함이 없는 주방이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는 또 대피실 공간이 있고요. 이 선반을 짜셔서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해도 무리가 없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이 30평형대보다 큰 대형 팬트리입니다. 이 원래는 21평형 같은 경우는 이제 방 3개에 거실, 주방, 화장실 구조인데요. 이 집주인분께서 방 1개를 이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그리고 팬트리 시설로 옵션을 변경한 집입니다. 사실 이 팬트리가 없었더라면 이 짐을 보관하실 수 있는 곳은 전혀 없고요. 분명 방 1개는 옷방으로 꾸미셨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옵션을 신청한 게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안방에는 퀸 침대가 들어가시고요. 작은 방 역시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하고 있어서 이 붙박이장이 또 있고 이불가지를 보관하시기에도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은 세탁실인데요. 이 양쪽에 건조기와 세탁기를 두셨는데 이 남는 사이 공간이 전혀 불편함 없이 넓었습니다. 또 실외기실 역시 통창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실외기 윗공간은 이제 선반을 매달아 갖고 불필요한 짐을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초지역 푸르지오 에코 단지는 이제 멋진 조경 시설과 분수대, 휴식 공간, 이 놀이터 등 1군 건설사다운 화려함을 자랑을 하는데요. 동간 거리도 되게 넓고 아주 쾌적합니다. 또한 단지 내 상가와도 접근성이 뛰어나고요. 이 다음은 초지역 일대인데요. 이 재건축으로 인해서 고층의 새 아파트들이 들어선 모습입니다. 좀 전에도 언급을 드렸지만 5개의 노선이 정차하는 펜타 역세권 초지역으로 인해서 이 안산 대장 아파트로 떠오르는 추세입니다. 이 많은 노선이 다 들어간다면 이 일대는 또 한번 도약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지금이라도 서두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오늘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 초지역 메이저타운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좋은 물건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